국성호 강사입니다. 저 돌아왔습니다. 음. 자, 이제 동영상의 양이 꽤 많아졌더라고요. 뭐 서른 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조금 제가 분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색깔로 제가 구분을 할게요. 색깔. 요쪽에 보면, 요쪽에 보면, 우리 강의를 찍을 때 보면 요쪽에 보면, 왼쪽에 보면 이게 제가 색깔을 넣어 놓잖아요. 지금 여기는 제가 예쁜, 어, 벚꽃색을 넣어놨습니다. <laughs> 나름 벚꽃색이라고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을 좀 넣어서 구별을 좀 해야겠어요. 일단 동영상의 종류도 기본적으로 복습 문제 쭉 지금 해설 강의 나갈 것이고, 요거 색깔 따로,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가는 짤강, 짤강은 요 벚꽃색으로 제가 통일시켜야겠어요. 요 벚꽃색 하나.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주마다 모의고사 보는 거죠. 이번 주에는 시장론, 정책, 정책론과 관련된 제가 모의고사를 좀 만들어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는 계산 문제도 필요해. 계산 문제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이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되니까 이제 색깔로 좀 구분을 해야겠어요. 물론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구분을 좀 해놨죠. 활용을 할 때 색깔을 봐도 되고 이 재생 목록을 보셔도 되고, 아무튼 어떤 식으로든지 구별을 좀 할 것이다. 자, 지금부터 짤강은 뭘 할 것이냐. 이제 이게 중요해. 이게 제가 원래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도 바로 <laughs> 요놈이에요. 즉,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 중에 가장 적은 분량이 이게, 이게 이 강의 노트예요. 강의 노트, 필기 노트. 제가 제공하는 자, 어떤 교재 중에 가장 짧은 거. 최소한 이거라도 정말 달달 끓여서 아주 그냥 우려 먹고 가야, 그래야 이게 뭔가 문제가 빨리 풀리는 거예요. 일단 지식은 요런 걸 가지고 계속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의 응용은 조금씩 조금씩 문제를 풀면서 해 나가는 거죠. 일단 기본은 우리 어떤 논점이 나오고 그 논점에서 무엇이 출제 포인트고 이런 게 뭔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시장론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웬만하면 좀 짧게, 좀 짧게 해보려고 하는데, 강사들이 항상 설명충이다 보니까 하다 보면 길어져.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장론입니다. 시장론부터서는 암기가 분명히 필요한 영역이에요. 그리고 십삼 번 논점이에요. 강의 노트. 그리고 얘가 시장론의 시작이죠. 시장론의 시작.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이해라는 파트는 아, 시험에 세 지문이라도 꼭 나와요. 근데 뭐가 나오냐? 일단 첫 번째 의미.
자, 부동산 시장이 무엇입니까? 의미인데 양질, 위치 등의 측면, 그냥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유사한 부동산에 대해 유사한 가격이 형성되는 지리적인 구역입니다. 다양한 측면에서 유사한 부동산이 유사한 가격이 형성되는 구역, 그냥 유사한 부동산이 존재하는 구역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기능이 있어요. 얘는 시험에 자주는 안 나오지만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 부동산 시장은 부동산과 현금을 교환시켜주는 기능이 있고, 그리고 부동산에서 거래되는 현금이 가격이니까 가격을 창조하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잠깐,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데 정보를 얼마나 지체 없이 즉각 즉각 반영시킵니까? 시장이. 이게 무슨 이론? 이게 효율적 시장 이론인 거죠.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이 하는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은, 중요한 내용은 자원과 공간의 배분 기능. 줄여서 우리는 자원의 배분 기능이죠. 부동산 시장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자원을 분배해주는 기능이에요. 자동차 시장은 자동차가 필요한 사람에게 자동차라는 자원을 분배해주는 거죠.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여기 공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공간은 임대 시장을 의미하는 거죠. 임대 시장은 임대 공간이 분배되는 시장이죠. 자, 그래서 자원과 공간을 배분하는 기능, 얘가 시장의 가장 본질적인 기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원의 배분 기능이 실패되었어요. 그러면 이걸 뭐라고 불러요? 네 글자로 시장 실패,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장은 부동산의 양과 질을 조정합니다. 이건 대충 그럴듯한데 항상 얘는 얘만 나오지 않아요. 부동산의 양과 질의 조절과 관련해서 나오는 여섯 글자가 있어요. 문제를 풀다 보면 지대, 지불, 능력. 아, 부동산의 양과 질은 시장에서 지대지불 능력에 의해서 결국 시장에서 양과 질이 조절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되죠. 자, 부동산 시장의 특징, 부동산 시장이 갖고 있는 특징인데 일단 시장이 지역적으로 형성된다는 거죠. 이 지역적으로 형성된다라는 말을 국지화라고도 하고, 그런데 지역적인 시장이라는 건 뭘 뜻합니까? 지역에 따라 다른 형태를 보이고, 지역에 따라 가격 수준이 다르고, 지역에 따라 규제가 상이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공급의 장기성. 부동산의 공급은 항상 오래 걸리죠. 그러다 보니까 공급이 될 수 없는 단기에 항상 부작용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는 수급 조절이 곤란하고 가격 왜곡 현상이 나타나고, 항상 요 장기라는 표현이 나오면 X라고. 이게 수급 조절의 곤란, 수급 조절이 곤란한 때는 공급이 늘어나지 못하는 단기라다. 단기입니다. 이게 여기에 포인트죠. 그 다음에 비삼 종 세트죠. 거래가 비공개적이고 상품이 비표준화되어 있고 시장이 비조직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삼 종 세트라고 하는 건데 얘도 절대 그냥은 안 나와요. 이 비삼 종 세트는 부동산의 특성 중에 어떤 거에 근거할까요? 세 글자. 개별성. 거래가 당사자 개별적으로 형성되니까 거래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거고, 상품이 개별적이니까 상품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는 거고, 상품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으니까 시장이 조직되지 않습니다. 이게 개별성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거 시험에 잘 나오죠. 근데 부동산 시장은 대표적인 불완전 경쟁 시장이죠. 그런데 요놈이 잘 나와요. 부동산 시장에는 다수의 수요자와 공급자로 구성되어 있냐, 소수로 구성되어 있냐. 소수. 이유는 고가성이니까. 비싼 제하니까 많은 사람이 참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자, 주택시장의 분석 도구는 제가 기본 아직까지는 강의를 안 했어요. 시험에 십오 년 동안 안 나오고 있어요. 일단 통과. 그럼 이제 뭐가 들어가요? 주거분리와 주택여과 현상. 주택여과라는 표현을 쓰지만 주택순환이라고 우리가 쓰자고요. 자, 주거분리와 주택순환 현상은 주택시장에서 가장 많이 보는 현상이에요. 주택시장. 그리고 여기서는 뭐가 출제되나요? 항상 이런 현상이 왜 만들어졌습니까? 원인이죠, 원인. 이게 바로 눈에 탁 보여야죠. 그럼 들어간다. 주거분리. 의미, 주거지역이 소득계층별로 서로 분리됩니다. 소득계층이니까 고소득과 저소득으로 분리되는 거죠. 그래서 함정은 주거지역이 상업지역이랑 서로 분리된다. 이러면 무조건 틀린 지문이죠. 기출 두 번이나 됐죠. 그리고 이런 주거분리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뭡니까? 그러면 외부 효과죠. 외부 효과. 항상 저소득층은 좋은 외부 효과를 얻기 위해서 고소득층에 가까이 가려고 하고, 그다음에 고소득층은 저소득층으로부터 나쁜 외부 효과를 받기가 싫어서 자꾸 밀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밀고 밀리는 과정 속에서 합의를 이뤘죠. 경계를 사이에 두고 서로 분리되는 현상, 분리시킵시다. 이렇게 합의를 본 거예요.
자, 그래서 항상 주거 분리는 소득 계층이 어떤 경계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분리되다 보니까 이 경계 지역에서 뭔가 섞이는 현상이 나타나요. 즉, 저소득층 주거지역과 고소득층 주거지역 이렇게 섞이면 경계 지역의 고소득층 주택은 항상 가격이 할인되고 저소득층의 주택은 할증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겠죠. 정확히 말하면 고소득층 주거지역에 인접한 저소득층 주택은 좋은 외부 효과를 받으니까 가격이 할증되고, 저소득층 주거지역에 인접한 고소득층 주택은 어, 나쁜 외부 효과를 받으니까 가격이 할인된다. 이거 주의하셔야 된다. 자, 이번에는 주택 순환 현상. 일단 주택 여과는 저는 주택 순환 현상이라고 말을 하고, 서로 다른 소득 계층 간의 주택이 순환되는 현상이죠. 자, 출제 포인트는 주택 순환 현상은 항상 두 가지예요. 하향 여과와 상향 여과. 그러니까 하향과 상향을 구별하라는 문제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 구별하는 방법은 아주 쉽죠. 주택을 순환한다는 것은 옷을 순환한다, 옷을 물려받는다, 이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누가 사용하느냐, 이 표현이 팁이에요. 자, 하향 여과는 저소득층이 뭔가 주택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고소득에 노후화된 고소득층 주택을 사용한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소득층이 뭔가 주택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노후화된 고소득층 주택을 물려받았다는 거야. 일단 이 표현이 잘 나와요. 저소득층이 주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 저소득층이 물려받았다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저소득층은 노후화된 고소득층을 물려받기 위해서 어디로 들어가요? 고소득층 주거지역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저소득층이 고소득층의 주택지역으로 들어간다. 유입된다. 그럼 또 하향 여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상향 여과는 고소득층이 저소득층 주거지역이 재개발되어서 그 재개발된 주택을 사용하게 되는 것, 이렇게 돼 있고, 항상 이 둘도 원인이 잘 나오죠. 원인. 자, 하향 여과의 원인은 항상 요걸 암기해 줘야죠. 저소득층이 소득이 증가하거나 정부 보조로 주택에 대한 수요가 뭐 되었을 때, 증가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상향 여과의 원인은 저급주택이, 즉 저소득층 주거지역 또는 주택이 수선되거나 재개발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게 기본 틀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가끔씩 이런 질문이 들어온다겠어요.
야, 미스터 구가 저소득층의 소득이 늘었다고 되어 있는데, 야, 시험에는 저가주택의 소비를 늘린다고 되어 있어. 이거 틀린 거 아니야. X라고. 저소득층은 소득이 늘더라도 백억대의 고가주택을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즉, 저소득층은 소득이 늘었더라도 자기 수준에 맞는 가격 수준이 낮은 주택의 소비를 늘리려고 하는 거죠. 질은 조금 더 나으면서. 그 다음에 상향 여과에서는 항상 요 표현을 함정으로 잘 내요. 주택 수선으로 인한 가치 증가, 주택 수선 비용. 그럼 얘는 지금 주택 수선의 타당성을 지금 분석해 보라는 거예요. 주택 수선으로 인한 가치의 증가가 주택 수선에 드는 비용보다 크니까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주택의 수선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주택 수선이 재건축, 재개발을 의미하니까 상향 여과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이렇게. 예. 이번에는 십오 번 아, 부동산 시장과 정보의 효율성. 그러면 요거부터 보셔야 돼. 시장의 효율성을 아휴, 잘 따라오는지 모르겠어. 지금 <laughs> 두 개 있는데 제가 해도 저는 지금 여기 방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겁나게 무미건조하고 겁나게 심심해. 그러나 강의를 듣는 사람은 저는 무미건조하게 강의해도 아주 꼼꼼히 보셔. 꼼꼼히 보셔. 자, 십오 번 들어간다. 자, 부동산 시장의 효율성은 다양한 측면에서 파악을 할 수 있는데 이 효율적 시장 이론은 정보의 측면에서 효율성을 따지는 거예요. 자, 모든 시장은 정보를 항상 즉각 즉각 반영시켜요. 현실의 부동산 시장, 현실의 주식시장도 정보를 즉각 즉각 반영시킨다 그랬어요. 그래서 효율적 시장은 일단 정보 정의가 정보가 지체 없이 가격에 반영되는 시장입니다. 자, 중요한 거. 효율적 시장은 여기에 있는 이 다섯 가지의 개념으로 문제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개념을 암기해야죠. 자, 우리 효율적 시장 유형은 어떤 정보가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나눠지죠. 과거 정보가 반영되면 약성, 과거와 현재 정보까지 반영되면 준강성, 모든 정보가 반영되면 강성시장. 그 다음에 우리가 주식이나 부동산 시장에 뛰어들 때는 항상 정보를 분석하는데 과거 정보를 분석하면 기술, 항상 과거를 생각하면 술이 땡겨요. 그리고 과거와 현재 정보까지 분석하는 것이 분석의 기본이라고 했죠. 그러면 출제 포인트는 뭔가요? 그러면 바로 요 초과 이윤의 획득 가능성이죠.
항상 어떻게 해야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약성시장은 기본적 분석을 해야죠. 암기는 아프면 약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준강성은 항상 니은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니은자 내부 정보를 획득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표시는 안 돼 있지만 강성효율적 시장은 어떤 식으로든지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없는 거죠. 초과 이윤이 획득, 초과 이윤 획득 가능성은 약성시장은 기본적 분석을 하고 준강성시장은 내부 정보를 획득해야 됩니다. 여기에 포인트. 그 다음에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는 요 할당이 붙은 효율적 시장이 있어요. 요 할당은 항상 돈의 할당, 자본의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인 거죠. 문제는 언제 돈의 할당, 자본의 할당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그러면 돈이 빙글빙글 돌아다니지 않을 때. 그러면 돈은 언제 안 돌아다니니? 그러면 초과 이윤이라는 걸 획득할 수 없는 시장이라면 자금은 투자 시장으로 돌아다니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초과 이윤을 획득할 수 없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논점은 항상 요 딱 요거밖에 없어요. 자, 시작. 만약에 출제자가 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주면 완전 경쟁은 완전한 경쟁이 일어나는 시장이에요. 따라서 초과 이윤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항상 제가 요걸 설명할 때 우리 부동산 감정평가의 가격 원칙을 꼭 소개했다고. 무슨 원칙을 소개했어? 생각을 해보셔. 바로 경쟁의 원칙, 경쟁의 원칙. 항상 초과 이윤이 있으면 경쟁이 일어나고 경쟁이 일어나면 초과 이윤은 결국 소멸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경쟁의 원칙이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경쟁이 일어나면 경쟁에 의해서 초과 이윤은 소멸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은 초과 이윤이 항상 없어. 항상. 그러니까 항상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불완전 경쟁 시장은 어떻게 됩니까? 초과 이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시장이니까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될 수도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불완전 경쟁 시장이 나오고 뒤에 불완전 경쟁 시장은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될 수 없다라고 나오면 틀린 거야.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초과 이윤의 유무에 따라서요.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경기 변동. 경기 변동은 다양한 유형을 가지고 있죠. 그 중에 순환적 경기 변동이 시험에 잘 나오고 이 중에 나머지 것들 보자고요. 계절적 경기 변동은 계절이 원인이고 장기적 경기 변동은 오십 년 이상의 어떤 장기적 경기 변동이고 항상 무작위적 불규칙적 경기 변동이 시험에 잘 나오죠.
자, 예상치 못한 사태로 만들어지는 경기 변동인데 여기에 누가 들어간다? 정부의 정책 변화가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 요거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경기 변동 또는 경기 순환은 경기 순환은 항상 용어로부터 출발해요. 용어. 여기 있는 용어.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용어는 순환의 주기. 순환이 한 바퀴 도는 시간. 그 다음에 진폭은 가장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차이. 그리고 두 가지 국면으로 나누면 확장과 수축이 반복되는 거죠. 확장, 수축, 확장, 수축. 네 가지로 바꾸면 회복, 상향, 후퇴, 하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이쪽을, 이쪽을 보시죠. 회복, 상향, 후퇴, 하향. 회복, 상향, 후퇴, 하향. 아이고, 말이 꼬이네. 일단 이게 달달 돼야 된다고요. 그리고 출제 포인트는 항상 두 가지 특징이에요. 두 가지 특징. 요 위에 있는 이 특징은 이 순환, 경기 순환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특징이 있냐는 거예요. 항상 주기는 길고요. 진폭은 깊고, 그냥 진폭은 크고요. 그 다음에 순환의 국면은 불규칙, 불명확합니다. 그리고 항상 추세, 평균이 요게 요게 여기에 장기 추세가 항상 평균을 낸 거죠. 경기 평균. 경기 평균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건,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건 확장기가 하루라도 더 길어요. 우리 눈치를 못 채신 분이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확장기가 있고 수축기가 있는데 누가 더 길어? 확장하고 있으니까 확장기가 길어. 수축하고 있으니까 수축기가 길고. 따라서 확장기와 수축기를 비교하면 항상 확장기가 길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회복과 상향 두 가지를 비교하라 그래도 항상 확장기에 있는 쪽이 항상 길어요. 그러니까 회복기가 더 긴 거죠. 예. 그 다음에 전체적인 특징이 아니라 순환 국면별의 특징, 즉 확장기는 어떻고 수축기는 어떠냐. 그럼 우리는 이쪽으로 암기했죠. 수축기는 매수자 중시 시장이고, 그 다음에 과거의 가격은 새로운 거래의 상한선이 됩니다. 수축기, 매수자 중시, 과거의 가격은 새로운 거래 상한. 자, 그러면 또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가 됐어. 도대체 이 상한이라는 의미는 뭐니? 그러면 수축기는 항상 가격이 쭉 이렇게 떨어지는 식이에요. 가격이 이렇게 쭉 떨어지는 식이에요. 그러면 직전 거래 금액은 항상 언제 존재해요? 여기에 존재하는 거죠. 직전 거래 금액은 새로운 거래 상한선으로 작동을 한다. 자, 확장기는 반대로 암기하면 되죠. 확장기는 히읗이 있으니까 시옷이 들어가면 안 되고 매 도자 중시 시장이고, 항상 확장기는 하한선이 됩니다. 이렇게 가야죠. 예. 자, 그 다음에 에치켄의 거미집 모형.
에치켈의 거미집 모형은 무엇을 설명하고자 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농산물 가격의 주기적인 폭등과 폭락을 설명하고자 하는 이론입니다. 자, 왜 주기적인 폭등과 폭락이 일어날까? 그 원인을 찾는 게 에치켈의 모형인데, 자, 일단 머릿속에 이게 들어와야 돼. 가격이 뭔가 폭등과 폭락을 비정상적으로 한다는 것은 뭔가 소비자나 생산자 둘 중에 한 사람이 잘못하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 기본적으로 에치켈은 누구의 잘못을 꼬집었어요? 바로 공급자죠. 자, 배추를 심으면 배추가 바로 출하되지 못한다는, 그렇죠. 한참 뒤에 출하된다는 공급의 장기성을 깜빡 잊고 있는 공급자가 비합리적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가격의 폭등과 폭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표현들, 자, 현재 소비량은 현재 가격에 의존합니다. 아주 합리적인 거예요. 현재 물건을 살지 말지는 현재 가격을 보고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급자는 현재 공급량을 음, 아유 죄송합니다. 현재 공급량을 작년도에 가격에 맞추고 있다는 거죠. 가격에. 그래서 얘가 비합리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내용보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은 뭡니까? 바로 거미집 모형의 유형을 구분하라는 거죠. 자, 거미집 모형의 유형은 항상 수렴. 수렴은 폭등과 폭락이 언젠가는 사라지고 하나의 균형 가격으로 수렴되는 형태. 발산은 폭등과 폭락이 더 심해지는 형태. 이 두 가지죠. 최소한. 그러면 보세요. 일단 첫 번째, 출제자가 탄력성이란 걸 주면 일단 공급의 탄력성은 중요치 않다 그랬어요. 왜? 기본적으로 에치켈은 공급자는 비합리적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소비자의 탄력성에 집중을 해야 돼요. 소비자의 탄력성을 봤더니 일 점 사. 그리고 공급자랑 비교했더니 공급자보다 더 똑똑하네. 그러면 소비자가 언젠가는 폭등과 폭락을 없애고 하나의 가격으로 수렴시킨다 그랬어요. 이렇게 찾는다. 두 번째, 수요의 가격 탄력성 영 점 구. 공급자랑 비교했더니 세상에 또이 또이네. 그러니까 폭등과 폭락은 계속 순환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요의 가격 탄력성 영 점 육. 그리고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랑 비교했더니 어, 공급자보다도 더 안 똑똑해요. 그러면 결국 난장판이 일어나는 거죠. 폭등과 폭락이 더 심해지는 발산.
그런데 기울기 값을 주면 우리가 속성 방법이 항상 기울기를 키값이라고 생각해야죠. 그래서 수요곡선의 기울기 값이 마이너스 일 점 오입니다. 그럼 해석을 소비자의 키가 몇 미터니 이렇게 해석해야죠. 키라는 건 항상 마이너스 값은 없는 거니까 키를 키가 몇입니까 물어보면 일 점 오 미터예요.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죠. 키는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부호를 무시. 그리고 공급자의 키랑 비교했더니 어 공급자의 키보다 소비자의 키가 작네요. 그러면 항상 땅으로 수렴, 땅에 붙는다 그랬어. 그 다음에 소비자의 기울기 값이 이번에 오 번은 소비자의 키가 얼마예요? 그러면 이 미터라고 대답해 줘야죠. 그리고 공급자의 키랑 또이 또이니까 순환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 육 번 소비자의 키가 얼마예요? 그러면 소비자의 키는 삼 점 오 미터예요. 이렇게 대답. 그리고 공급자랑 비교했더니 세상에 너무 소비자가 훨 크잖아요. 그러니까 땅에서 발산합니다. 이렇게 찾는 거죠. 소비자의 키가 작으면 땅에 수렴, 소비자의 키가 크면 땅에 발산. 이렇게. 그 다음에 심화. <clears throat> 함수를 줬다 그러면 이 함수에서 기울기 값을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기울기 값을 찾는 방법은 항상 원칙이 항상 함수가 뭘로 시작해야만, P로 시작할 때만 우리가 기울기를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 번은 전부 다 P로 시작했으니까 바로 기울기를 확인할 수 있죠. 기울기는 어디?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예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 그럼 결국 소비자의 키가 얼마입니까? 일 점 오 미터. 공급자의 키보다 작네요. 땅의 수렴. 이렇게 바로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번 지문은 두 번째 공급함수가 지금 이 피로 시작해요. 이 피로 시작하면 절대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가 되지 못해요. 반드시 P로 시작해야죠. 그러니까 이 공급함수 전체를 나누기 이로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필요로 하는 수치는 수량 앞에 있는 이 수치니까 수량 앞에 있는 수치만 이로 해주면 공급자의 키는 영 점 오 미터, 소비자의 키는 일 미터. 소비자가 더 키니까 땅에서 발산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수요 함수들은 전부 다 Q로 시작했으니까 이걸 다시 P로 시작하는 함수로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방법은 전과 동일하다는 거. 어, 자, 그러면 이제 십팔 번의 정책이에요. 정책. 자, 일단 시장론만 해도 시간이 꽤 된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하나 딱 끊어 놓을게요. 아, 아, 굉장히 뭔가 지루해요. <laughs> 지루해. 이거 제가 지금 처음으로 강의 노트 지금 본격적으로 시도를 좀 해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음, 잘 것 같아. <laughs> <laughs> 이거 뭔가 액션을 좀 넣던지 뭔가 잡소리를 좀 넣던지, 그렇지 않으면 잠이 안 오도록 미친 듯이 빨리 하던지 셋 중에 하나를 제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처음에 처음으로 지금 강의 노트 꼼꼼히 찍어 드린 거니까 한번 어, 일단 시작이니까 부족하더라도 반복 좀 해주세요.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정책론으로 뵙겠습니다.